안녕하세요. 블리처스에서 키는 가장 작지만 마음은 가장 큰 남자 샤입니다.
오, it's the shortest, but he has the biggest heart, 샤. 어떨 때 좀 가장 마음이 크다. 어떨 때 그러신가요? 좀 더 대인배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
네, 약간 그 차 맨 뒷자리를 모두 타기 싫어하는데 제가 항상 매일 타고 있거든요.
네. 아, 맞아요.
거의 요즘엔 좀 바뀌긴 했는데 시스템이.
아, 네, 시스템.
네, 그 <laughs> 전까지는 제가 거의 매일 탔습니다.
아,
거기에 샤만 길이가 딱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 그렇죠, 맞아요. 맨 뒷자리 조금 답답하죠.
네.
아니면 그냥 본인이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자리인데 그냥 일부러 막, 아, 그래 내가 배려할게 하면서 타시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처음엔 좀 즐겼거든요.
예, 예, 예.
근데 타다 보니까 이게 나이 먹다 보니까 허리도 아프고 몸이 점점 아프더라고요.
<laughs> 아, 오케이. We got the big heart 샤. Very good. 출연하면서 조금 있었던 에피소드나 아니면 준비하면서 이런 게 좀 힘들었다. 아니면 이런 게 좀 재밌었다. 아니면은 뭐 심사위원의 이런 피드백이 어? 뭐란 게 있었다. So what are some episodes while you were on the show? 샤 씨는 뭐 있으신가요?
네, 제가 준결승 준비할 때 호텔에 조식을 먹으러 갔어요.
네. 아.
호텔에 조식 딱 내려가지고 팬케이크를 너무 먹고 싶어서 팬케이크 기계 앞에 딱 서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 앞에 분이 딱 뽑고 가셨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딱 눌렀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와플 기계가?
네, 그 팬케이크 기계가.
아, 팬케이크 기계가. 네.
네, 그래서 계속 눌렀죠. 근데 갑자기 숫자가 16이 딱 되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니까 그 최대치는 제가 몇 개인지 모르고 계속 누르다 보면 초기화가 되겠지.
네. 네.
34개까지 갔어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다.
네.
인생 일대의 위기가 찾아와가지고 막 식은땀 나고 막
네.
막 눈이 막
네, 막 뒤에 사람 기다리고 있는데 네,
멘탈 나가서 막 우주야 우주야 막.
그럼 그 16의 의미가 뭐예요? 16개?
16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호텔 직원분께 찾아가서 I'm sorry?
와.
영어도 짧은데 I'm sorry, how can I eat this? 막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딱 4개만 겨우 먹고 왔습니다.
아. 아. 아, 멤버분들 어때요? 다 괜찮아요?
네, 루탄이가 사진을 되게 잘 찍어줘요.
네.
네, 그래가지고 찍은 사진들 보면 되게 잘 나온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아.
맞아요.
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사실 저희가 되게 오랜만에 컴백했다 보니까 그 한국 팬분들이랑 조금 더 많이 만나고 싶은데 앞으로 조금 그 앨범 활동이 비록 끝났지만 앞으로 조금 더 이렇게 기회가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기대 중입니다.
사실, 예? 네. Okay, so they actually want to meet more of their fans, not only overseas but also domestically as well. 아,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정말 준비가 철저히 된 블리처스, 이제 얼마나 매력이 철철 넘치는 아이돌인지 여러분 지금 확인하고 계시고요. 그런 의미로 이제 첫 번째 무대 보여주실 시간인데 첫 번째 곡 어떤 곡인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저희 타이틀곡 최근에 활동한 Superpower는 지치고 반복된 일상 속에서 여러분들이 힘을 내셨으면 하는 바람을 담은 응원곡입니다.
응원곡입니다.
힘내세요, 여러분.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아, 제 생각에 그 끄덕끄덕끄덕 리믹스 버전이 있는데 그게 정말 힘듭니다.
아, 맞아. 아, 끄덕끄덕끄덕 리믹스 버전.
네.
어느 부분이에요? 그 훅.
네, 처음부터 끝까지 솔직히 다 힘듭니다.
그래요.
그래서 한국에서 더 만날 기회가 있다고요? 뭐죠? 네, 있을 겁니다.
아. 오.
네, 저도 확신은 못하겠지만 있을 거예요.
아, 오케이.
말하면 혼나요.
<laughs> 스타트!
Music 하나, 둘, 하나, 둘.
더 열심히 SUPERPOWER.
이야.
와! 워밍업 게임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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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 하면 돼요? 오케이.
이거 스릴 넘치네요, 이거.
다시.
오케이, 다시 한번 할게요. 오케이, 오늘의 워밍업 게임 이름 바로 바로 바로
살 때려주세요. 너무 안 맞았는데? 너무 안 맞았는데 이거?
지금 크리스 씨 살짝 무서웠어요.
몸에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아, 제가 어제 운동을 해가지고 지금 알지가 팔이 안 올라가요.
Okay, so he worked out yesterday, so he can't raise his arms. 가위바위보 할게요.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3, 3, 4 시작해주세요.
참참참.
와우.
참참참. 참참참.
오!
와.
이거. <laughs> 오케이, 샤시가 막은 걸로 샤시 1점.
기술력 좋아.
참참참. 참참참.
오! 오케이, 루타 gets 1 point.
잘하네. 잘하네.
한 번 더요? 너무
그렇죠, 예, 3점까지 가야 되니까.
참참참.
아, 오케이.
참참참. 참참참.
오, 좋습니다. 오케이, 타임, 타임, 타임. 샤시가 3점으로 승리!
1, 2, 3입니다.
아, 또, 이렇게 나뉘네요. 1, 2, 3.
네, 주한이 형이 이겼는데 두 번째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1, 2, 3 했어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지금 1, 1, 2 딱 중간에 계신 샤씨, 루탄 씨거든요. 그러면 샤씨랑 루탄 씨가 두 분이 가위바위보 한 다음에 그냥 1등을 정해서 그 사람이 다 정하는 걸로 할게요.
네. 좋습니다.
오케이, 두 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와!
좋아, 좋아.
<laughs> 오케이.
장난권을.
샤씨, 그러면 샤씨가 순서를, 아, 공을 먼저 정할까요? 공을 먼저 정하는 걸로 할게요, 그러면.
아, 네, 좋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그 샤씨가 공을 하나 정해주세요. 그러면 샤씨가 다 정할게요. 공을.
공이요?
네.
번호를 말하면 되는 건가요?
네, 번호 1번부터 6번까지.
저는 일단 3번 하겠습니다.
3번, 오케이.
네.
So he selects number 3. 오케이.
뭐냐, 시간 없는데 빨리 패스할까 이거?
너무 자유분방해가지고 이 친구가
네.
다시 한번 이제 마지막 멤버인가요?
잠깐만요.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두 분 남으셨죠?
첫 번째 멤버입니다.
오케이. 샤씨 풍선 가볼게요.
혹시 몰라.
이거는 그냥 하나 마나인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너무 좋은데? 너무 좋은데?
마카레나 영어 버전 좋다.
아, the English version.
예. 진아님 잘생겼어요.
Macarena, China, you're so handsome.
감사합니다.
오늘 마카레나 영어 버전 무대 첫 공개인데 앞으로 볼 기회가 많을까요?
Oh, are there a lot of
당연하죠.
Yes.
opportunities for us to see this English version? 있으신가요?
Of course.
있을 겁니다.
Of course, 있을 겁니다.
네.
오케이.
마카레나 최애 안무는?
최애 안무, what is your favorite part of the choreo?
마카레나 최애 안무.
아무래도 챌린지로도 많이 참여해주신 훅 부분이 네, 진아
네, 훅 부분.
아.
형이 기깔나게 만들어준
아니 플러스 약간 그 항상 우리 프리스타일로 바뀌잖아요.
아,
갱머니.
네.
Yes.
그 바뀌는 부분 거기. Ah, okay. So there's a freestyle part of the song, and they especially like that too.
이런 거 잘 못하는데.
아, 지금까지 렉스.
블리처스였습니다.
안녕.
자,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